오늘 저희가 배울 찬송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How Great Thou Art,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그런데 오늘 이 절과 삼 절 함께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절 보겠습니다. When through the woods and forest glades I wander. 어, 여기에서 일단 wood는요, 이렇게 s가 붙으면 숲이 됩니다. The woods, 숲이고요. Forest도 숲이죠. 그런데 forest glades가 나왔습니다. 어, forest glades는요, 우리가 숲속에 가면 나무들이 있는데 어느 곳에 가면 나무는 없는 그냥 풀밭만 있는 곳이 있죠. 그 숲속에 있는 풀밭, 그것을 forest glades라고 합니다. 네, 벌써 저희가 초록이 막 연상이 되면서 이렇게 마음이 기쁘죠. 초록색. 음, when, 뭐뭐 할 때, through, 통하였죠. When through the woods, 숲을, 또 그 숲 속에 있는 그 풀밭을 through, 통과하면서 I wander, 거닐 때, 이렇게 됩니다. Through, th는 어, 우리가 고맙다, thank you 할 때 그 무성음이고요. Through, 지에이치는 소리가 안 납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발음들이 이렇게 D로 끝나고 그 다음에 S가 붙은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연습해 볼까요? Wood 그리고 woods. 네, D가 사실 안 들리죠. Glade 그런데 glades고요. 또 어디 있냐 하면 새들도 있습니다. Bird, birds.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거닐다, 우리가 W, W, O 하면 궁금해한다 또는 놀랍다 할 때 wonder인데요. 지금은 wander, A입니다. A 하면은요, 입을 크게 열면 됩니다. Wander. 거닐다, 어떤 특정한 방향을 정해놓지 않고 그냥 이리저리 거니는 것, 그런 것이죠. 거닐 때 또 and hear, 듣습니다. The birds, 새들이 sing, 노래하는 것을 sweetly, 달콤하게 in the trees, 나무의 새들이 노래하는 것을 들을 때. 지금 여기서 이제 나죠. I가 계속해서 주어입니다. 첫 번째 줄에서 wonder가 이제 동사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I는 그대로 주어이고 hear가 두 번째 동사로 나왔는데요. 요렇게 hear 동사, 그 다음에 birds 목적어, 그리고 sing 목적격 보어인데요. 요 새들이 목적어가 sing 노래하는 것입니다.
들을 때, 또 when 역시 계속해서 뭐뭐 할 때, when I look down 내려다봅니다. From 뭐뭐로부터, lofty 하면 아주 높은인데요. 그냥 high보다도 뭐라 그럴 거예요. 굉장히 웅장하고 높은, 높이 솟은, 음, 조금 더 이렇게 고상한, 네, 그런 뜻이 있습니다. Lofty, 높은, mountain, grandeur, 그 산의 위엄으로부터 내려다 볼 때, and 그리고 또 무엇을 봅니까? See the brook. Brook 하면 어, a small stream, stream 시내인데요. 작은 시내, 개울 뭐 이런 거죠. And feel 느낍니다. The gentle breeze, gentle 감미로운, 부드러운, 또 breeze 자체도 미풍, 그 미풍을 느낄 때. 지금도요, 이렇게 찬송 시기 때문에 네, rhyme 한번 볼까요? 어, wonder, grandeur, trees, breeze. 네, 이렇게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어, 발음이 같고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발음이 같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실까요? When through the woods and forest glades I wander, and hear the birds sing sweetly in the trees. When I look down from lofty mountain grandeur, and see the brook and feel the gentle breeze. 코러스, 후렴 부분이죠. 지난 시간에 했지만 읽어볼까요? Then, 그때 sings my soul, 내 혼이 노래한다. My Savior God, 나의 구원자 하나님, to thee, 당신께. 네, 지난번 영상에 설명이 있습니다. How great thou art. Thou, 당신은 얼마나 위대하신지요. 지금 thee, thou 모두가 다 King James Version 그 성경에 나오는 바로 그 천육백 년대 영어의 you에 해당이 됩니다. How great thou art. 당신은 얼마나 위대한지요. Then 그 다음 또 똑같은 가사가 반복이 됩니다. 이제 삼 절입니다. And when I think, 내가 생각할 때, that 이하를 생각합니다. That God, 하나님께서 His Son, 그의 아들을 not sparing, spare 하면 어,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아껴두다, 따로 떼어두다 이런 뜻입니다. 그의 아들을 not sparing, 아끼지 않고, sent는 원래 원형은 send인데 과거지요. Sent him to die, 죽도록 그를 보냈습니다. I scarce can take it in.
이 사실을 하나님이 이렇게 아들을 아끼지 않고 보내셔서 죽도록 하신 그 사실을 I scarce, 어, scarce는 요즘으로 하면 scarcely까지 붙이면 좋겠죠. Take in 하면 take something in 하면 이해하다라는 뜻인데요. Scarce는요. 예를 들어서 I could scarcely believe my luck. 어, 나에게 돌아온 이 행운을 믿을 수 없어. 어, 너무 놀라워서 그런 것이죠. 지금 바로 이런 뜻인데요. 그것을 정말 나는 거의 이해가 되지 않는다. 또, 또 that 이하의 절이 또 한 번 나왔습니다. When I think가 여긴 없지만 계속 이런 거를 생각해 볼 때라고 보면 되겠죠. That 접속사니까요. 아무 뜻이 없고요. On a cross, 십자가 위에서 my burdens, 나의 짐을 gladly, 기쁘게 bearing, bear, 짊어지다, bearing, 짊어지시고 He, 주님이시죠. Bled. 원래 이게 원형일 때는 bleed 해서 e가 두 개인데요. 과거형, 현재형은 bleed, 과거 bled and died. 피를 흘리고 died, 돌아가셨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죠. to가 있고 동사의 원형입니다. To take away my sin, 내 죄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러면 또 한번 읽어볼까요? And when I think that God, His Son not sparing, sent him to die, I scarce can take it in, that on a cross, my burdens gladly bearing, he bled and died to take away my sin. 네, 역시 코러스입니다. 아까와 동일하죠. Then sings my soul, my Savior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그리고 동일한 후렴이 반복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 그 아래 이제 링크에도 그 찬송을 걸어 놓았으니까요. 뭐 다른 것을 또 찾아보셔도 되고 또 따라 부르시면 도움이 되겠죠. 자, 오늘은 좀 전에 나왔던 단어 중에서 spare라는 단어를 한번 따로 공부해 볼까 합니다. 아끼다, 절약하다, 따로 떼어두다. 이 spare가 들어간 속담이 있는데요. 이 속담을 외우면 도움이 됩니다. Spare the rod and spoil the child. 아, spare는 아끼는 거고요. spoil은 망치는 겁니다. The rod는 회초리죠. 매를 아껴라. 그러면 아이를 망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속담이 있죠. 어, 사실 성경에서 아주 어릴 때 회초리로 아이를 가르치도록 되어 있잖아요. 자, 바로 이 속담이 되어 있죠. 성경에도 나와 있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Spare the rod and spoil the child. 그래서요, 요것도 보면 여러분 보십시오. S, S, 그리고요, rod, child 해서 이렇게 라임이 맞습니다. 그래서 암기하기도 쉽죠. 읽어보실까요? Spare the rod and spoil the child. 네, 요럴 때 쓰이는 spare인데요. 우리가 많이 a spare key, a spare tire, 그 여분으로 빚, 그러니까 예비로 가지고 다니는 타이어, 그럴 때도 쓰입니다. 그러면요, 나는 내 차 뒤에 스페어 타이어를 가지고 다닌다, 보관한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I keep a spare tire in the back of my car. Back of the car 해도 되겠고요. 그리고 또 예를 들면 he's sparing with his praise in도 되고요. 그러면 praise가 칭찬이잖아요. 칭찬을 아낀다, 절약한다. 즉 웬만해서는 칭찬을 거의 little, 거의 안 한다. 이럴 때 어, 사용되는 음, 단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